사람은 누구나 크든 작든 컴플렉스나 숨기고 싶은 게 있기 마련이다. 마스크는 내게 벽이자 마개다.
왜 맨날 마스크를 쓰고 다녀?
미친 거 아니야? 넌 친구가 그렇게 넘쳐나면서 왜 나한테 둘러붙는 거야?
사야마, 넌 본인이 어떻게 보이는진 전혀 모르더라고.
뭐?
그거 알아? 원래 입은 제2의 성기라고 불린다는 거.
대가?
사야마, 엄청 긴장하고 있네.
남한테 상처만 줬던 나한테 누군가를 좋아할 자격이 있을 것 같아?